어, 하드 들어갈 뻔해. 일단 생티티 걸었어.
오케이.
아이씨.
아. 안 돼.
오케이.
어. 내가 바로 smite 걸게.
오케이. 내가 스킬이 없긴 한데.
괜찮아, 나도.
아이 잔상버그 진짜.
아, 잠깐만.
풀어. 세 개 이상이면 그냥 푼다고 생각해.
오, 오야 잠깐만.
아니.
내 피 어디 갔어?
아. 풀려다가 지금 어디 갔어?
왼쪽 끝에 있어.
아. 나, 나 잠깐만. 나 죽는다. 씨, 아, 피 없어.
아!
아, 왜 피 안 먹어줘? 친구야.
물약쿨.
얘 일 안 하네?
물약쿨.
이거 안전하게 무적기 두 개 써야겠다. 그러면.
잠깐만.
너 풀어야 된다.
아, 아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진, 진정해, 진정해.
잠깐만. 아, 나 물약쿨이야, 물약쿨.
풀어, 풀어, 풀어.
아, 얘 발판 왜 이래?
밀려난다. 아.
안 돼! 아, 제발. 나이스. 이거 완전 쓰레기 게임이네.
아, 잠깐만.
아, 이거는 아니지.
저기도 고통받고 있긴
참나. 짜증나게 하네. 잔상복에 밀려나가지고 그 뭐 걸렸어?
어, 어, 여기로 와.
걸렸어.
뭐야, 이거? 이거, 이거, 이거.
그걸 아이고.
아.
어, 거기 있으면 밀려난다?
여기서 bind 걸지 말고 그냥 unity만 걸.
어, 응. 이거 삼 패 넘어간 다음에 bind 걸고 극딜 박자.
어, 일단 그냥 그냥 일단 때려 때리자. Unity 걸었어.
천, 천천히 하면 돼. 데미안은 천천히 하면 돼.
걸었는데 이렇게 돼버렸네.
음. 안 돼.
오. <laughs>
<laughs> 개웃겨. 아 미친. 야 bind.
어?
Bind 걸었어. Bind 걸었어.
니 bind 날아갔지?
아,
날아간 듯.
죽었어.
오케이.
야, 이 새끼 bind 걸려서 안 나오는 거래.
나왔다.
아니 미친.
다시.
미친 미친.
깡그크다 깡그크.
나도 깡피닉스다.
깡그크만 맞으면 다 맞으면 돼. 어 이러면 이득. 이러면 이득.
왈왈. 혹시 bind 걸 수 있으면 걸어줄래?
잠깐만.
아이고야.
바인드 삼십 초 쿨 아닌가?
아니야, 쟤 그 지금 멀어서
이 패 갔나 보네.
이 패, 이 패 가서
이 패는 아예 새로운 몹 취급이라 bind 저항 사라지.
다 풀어? 아, 대, 매지컬로 조심해!
어!
그거 와, 확실하게 빠져야 돼, 확실하게. 데미안은 진짜 판정이 후하기 때문에 애가.
어!
이거 쉘 쓰면 다 가드 돼요.
아,
조심, 거기 있으면 죽는다.
아, 씨.
배당이라도 여름에 이렇게 해가지고 얼음 동동 띄우면 되더라. 응?
아, 나 이거 낙인 풀어야 되는데.
얼음 필요 없는데.
천천히 풀어. 천천히 풀어도 돼.
팔월 달에는. 오늘같이 해가면 되지, 팔월 달에. 응? 응?
아, 나 여섯 개야.
왼쪽에 떴다. 계단.
아,
아이고, 죽었다.
안 돼.
아직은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.
일단은 내가 십 초 후에 그 스마이트 돌거든?
어, 나는 극딜기 있어.
내가 지금 그크가 삼십 초 남아가지고 이 그 켜줘?
smite 써주라 그냥. 어.
잠깐만. 우비님 잠시만요. 기둘.
블레인전 여기 깔았어.
응.
오케이.
떴어? 잡나? 잡나? 잡
아이, 제가 하필 나네.
잡았다.
나이스.